안녕하세요. 이번 장기는 후수 기마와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기마 기마 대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 마 올라가고요. 면포해주고 초반은 똑같죠. 여기 한 상이 병 달라고 해서 옆으로 모아주고요. 올려주고 상이 올라갑니다. 차가 양득을 하겠다고 와서 붙여서 지키고, 차가 와서 이런 데 와서 상 달라고 하죠. 그래서 일단은 상 올라가고요. 상 달라고 보통 오는데 안 옵니다. 그래서 차대하고요. 상을 한번 눌러주고 마 올라가고 차가 와서 병을 달라고 해서 옆으로 해줍니다. 포가 넘고 포가 차를 씌워서 피하고요. 차가 나왔고 상으로 공격을 하고, 차가 여기 오면은 양쪽이 병, 상 동시에 걸리니까 상을 일단 공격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은 자꾸 들어가니까 상대는 마로 잡습니다. 열어서 이제 차가 나갈 준비하고요. 삼졸이 단단해 보여서 포로 그냥 칩니다. 잡으면서 또 달라. 뭐 차가 와서 지킬 수도 없죠. 지킬 수는 없고 상을 뺍니다. 포가 칠 점이 졸을 잡았는데 졸 세 개를 해야 하니까 칠 점 대 육 점이라 일 점만 손해입니다. 병을 달라고 해서 옆으로 해서 상을 달라. 상이 빠지자 상장을 한번 불러주고요. 말을 달라고 한번 해주고 상이 올라와서 포로 지킵니다. 마가 올라가고 마대를 요청하는데 이게 잡으면은 차로 못 잡습니다. 마가 있어. 상으로 잡습니다. 그러면 마가 잡히죠. 하지만 그 수를 안 두고요. 병으로 일단 말을 쫓고 상이 들어오고 포가 여기 잡겠다고 왔지만 마가 가서 말을 달라고 해줍니다. 포가 잡았고 병을 올려서 차로 마로 차를 걸고 마로 말을 겁니다. 차가 피하고 말을 잡고 상이 병을 잡을 때 마로 잡아주고 차가 와서 묶으려고 해서 차대 요청하니까 피합니다. 말을 달라고 하고 상을 달라고 왔고요. 이런 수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상 안 지키고요. 그냥 장군 한번 부르고 포를 잡습니다. 상하고 포니까 제가 이익이죠. 물론 그 전에 사 하나는 잡혔지만 일단 차가 왔기 때문에 쫓아냅니다. 장군 부르고 올라가고요.
이쪽을 또 잡고 들어오려고 하기 때문에 포로 일단 막아주고, 또 이쪽으로 와서 입궁이죠. 왕을 옆으로 해주고 장군 불러서 막아주고요. 포 한대 아직 다리 두 개입니다. 막아가고 상이 와서 살을 치려고 하니까 막아주고요. 막아서 포를 달라. 만약에 포를 이렇게 살리면 외통이기 때문에 마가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차가 잡히죠. 그래서 상대는 포를 포기합니다. 포를 잡고 막아가고요. 상을 그냥 잡아주고요. 이 마는 계속 묶여있기 때문에 상대가 마랑 차가 있지만 둘 다 사실상 없는 기물입니다. 병을 잡으러 왔지만 잡으면 마가 잡히죠. 가만히 있습니다. 저도 차가 안 움직일 수는 없지만 상대도 차랑 마가 동시에 못 움직여서 이 장기는 여기에서 마무리가 됩니다.